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모입니다. 오늘의 쿠킹 클래스는 음식의 모양, 써는 방향에 따라 재료 모양이 어떻게 바뀌고 그게 음식에 반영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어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써는 방향에 따라서 음식이 더 빛날 수도 있고 반대로 맛대가리 없어 보이, 맛없어 보일 수 있는 대표적인 모양 음식이거든요. 써는 방법도 가르쳐 드릴 겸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도 하나 같이 뿌릴 거니까 그 점 참고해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칼 같은 경우는 저는 여러 가지가 다 있어서 꺼내왔는데 아무래도 집에서 쓰는 일반 식도보다는 날이 얇고 길어가지고 포뜨기가 좋거든요. 네, 이런 건 집에 없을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하실 거니까 그냥 일반 식도 요거 가지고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할 거 없이 그냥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이 주댕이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바로 없애버리고, 손으로 뜯으면 쉽게 뜯기니까 굳이 막 가위 같은 거 필요 없어요. 일단 머리하고 몸땡이는 분리를 해주고요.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은 크게 크게 구분돼 있잖아요. 그냥 요 상태로 잘라주면 돼요. 다리와 다리 사이에 칼을 넣고 그냥 한번 쫙, 다리와 다리 사이에 칼 넣고 이렇게 쫙 해주면 이렇게 이쁘게 분리가 되죠. 자, 지금부터 재밌는 실험을 해봅시다. 일단 끝에는 모양이 안 이쁘다는 건 다 아는 사실이니까 끝에는 한번 잘라주고, 비교를 해야 되니까 사선으로 포를 뜬 거를 여기 하나 이렇게 놓고 하나는 그냥 단면을 뚝 세로로 자를게요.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육안으로 볼 때 어느 게 더 이쁘세요? 사선으로 포를 뜬 거와 일자로 자른 거. 보통은 사선으로 포를 뜬 모양을 제일 많이 봤을 거고 요걸 이쁘다고 생각을 많이 해요. 하나씩 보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개를 같이 놓고 비교를 해보면 좀 더 극명한 차이가 보이죠. 먹었을 때 식감은 똑같겠죠. 똑같은 재료니까 맛은 같을 텐데 이렇게 모양만으로도 차이가 나니까 참고해보시면 되고, 이제 남은 문어다리가 두 개, 하나를 희생했으니까 이제 두 개는 정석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다리 하나를 자세히 보면은 빨판 부분은 남기는 게 제일 이뻐요. 요걸 뒤집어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부들부들한 껍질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포를 뜨기가 힘들기 때문에 집에서는 웬만하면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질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되게 부들부들한 껍질 안쪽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손으로 당겨요. 그러면은 살덩이 부분하고 이 경계 부분인데 이 부분에 칼을 그냥 싹 싹 싹 해주면은 힘을 들이지 않고도 자를 수 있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왼손은 계속 당기고 오른손은 칼을 갖다 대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이게 되게 쫄깃쫄깃 찐득찐. 이제 문어를 썰어야 되는데 빨판이 칼 쪽으로 오게 하고 칼하고 문어를 마주본 상태에서 사십오 도로 이렇게 비틀어요. 그 다음에는 칼 끝이 아니고 칼 손잡이 쪽을 쭉 올린 다음에 끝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겁니다. 자, 자세히 한 번 더 끝에서부터 날 끝까지 이렇게 사선으로 쫙 이런 느낌으로 잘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좀 더 익숙해지면은 칼 끝을 여기다 대는 게 아니고 중간을 여기다 댄 다음에 손잡이까지 쭉 올리면서 한번 칼집을 내주고 그 사이를 날로 이렇게 싹 밀면서 쓱 자르는 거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자를 수가, 중간에서 한번 올리면서 칼집을 한번 쭉 내주고 내려오면서 싹 밀고 올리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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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제가 말한 대로 잘 잘랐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사 먹는 것처럼 이쁘게 나왔죠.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끝에는 못 쓰니까 자르고 안쪽 부분에 요 껍질 부분을 쓱 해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준 다음에 칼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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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길어졌으면 다시 잡아서 당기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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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다시 당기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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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살짝 남아있는 이런 안 이쁜 부분들은 칼에 살짝 해가지고 겉에 껍질을 이렇게 제거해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주고 빨판은 남겨놓고요. 이제 사선으로 해주면 되는데 처음엔 사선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냥 세모로 자른 다음에 강제로 사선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자른 거 그냥 묵어. 이런 게 만드는 사람 특권이죠. 맛있잖아. 난 사선을 더 크게 주고 싶다. 그럼 다시 한번 이렇게 잘라요. 그리고 이것도 다시 그 다음에는 아까 똑같이 내리면서 포를 이렇게 싹 떠주면 되는 거죠. 고급 버전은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써는 것도 있는데 이런 거는 여러분한테 가르쳐드려도 못할, 아까 썰은 거를 다시 보면은 진짜 좀 그렇죠. 음식의 퀄리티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참고해서 요리하시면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도 쉽게 써먹을 수 있는 요리 레시피를 하나 투척하겠습니다. 야채 따로따로 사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마트에 들어가는 야채 종류와 양은 상관없으니까 플레이팅하는 모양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꾹 눌러서 모양을 한번 싹 잡고 음식의 색감을 집어넣어줘야 되니까 파프리카도 이렇게 듬성듬성 대충 뿌려주고 아까 썰은 문어를 한쪽에 이렇게 이쁘게 놓아만 주시면 되고요. 이제 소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건 잠깐 위로 밀고 볼을 하나 가져와요. 냉채 소스 만들 거예요. 공산품으로 사기치는 방법에 원래 써먹어야 되는데 그냥 오늘 뿌리시다. 사이다를 하나 가져오시고요. 계량할 필요 없어요. 양으로 치면 백 밀리리터 정도 될 것 같은데 백에서 백오십 밀리리터? 어차피 농도 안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 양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연겨자를 여기다 쭉 짜요. 겨자 양도 상관없어요. 농도를 맞추는 거니까 저은 다음에 색깔을 보면 돼요. 색깔을 다 저었으면 간을 한번 보시면 되는데 이때 자기 기호에 맞게 하면 되거든요. 일단 간을 보고 겨자 맛이 약하다 싶으면 겨자를 더 짜면 되는 거고, 겨자 맛이 진하다 싶으면 사이다를 조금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농도는 알아서 개인. 그리고 간을 봤으면 어우 느낌 나오는데 하는데 빠진 맛이 있을 거예요. 설탕하고 미원이에요. 미원. 정확히는 당도하고 엠에스지. 설탕도 자기 기호에 맞게 단맛을 조절하고 감칠맛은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히 소금 간 대신 쓰는 거라 짜지만 않게 넣어주시면 돼요. 나는 양이 가늠이 안 된다 그러면 한 번씩 저어가면서 중간중간 간을 보면서 맞춰보세요. 처음에 맞추는 게 어렵지 한번 감을 잡아보면은 나중에 언제든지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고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섞었으면은 이제 저도 한번 간을 다시 보고 음 미쳤네. 이제 마지막으로 신맛만 맞춰주면 돼요. 개인 취향이 다를 거니까 저는 완전 시큼하게 먹거든요. 식초를 좀 많이 넣어주는 편이고, 식초를 넣기 전에 간을 아예 싹 맞춰놓는 이유는 신맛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혀가 좀 마비되거든요. 그래서 식초 넣기 전에 간을 싹 맞춰놓은 다음에 식초를 이렇게 넣고 한번 섞어서 마지막으로 간을 보는 걸로 최종적으로 완성을 하는 거죠. 음 미쳤다. 이렇게 하면은 밖에서 사먹는 겨자 소스 그냥 뺨 싸대기를 갈길 수 있고, 농담 아니고 해보세요. 공산품으로 사기치는 방법 열 번째쯤 될라나? 그때 써먹으려고 한 건데 알게 모르게 오늘 두 가지의 영상을 찍게 되는 거네요. 공산품으로 사기치는 시리즈 자체가 진짜 거의 난이도가 사기급입니다. 사기급. 여기에 좀 더 있어 보려면 마무리로 검은깨 이렇게 싹 뿌려주면은 밖에서 돈 주고 사먹는 그 퀄리티가 그대로 나오게 되는 거죠. 문어 이만큼의 냉채면은 밖에서 만 오천 원, 이만 원은 그냥 나오게, 제가 장담하는데 공산품을 사기치는 시리즈 그대로 하시면은 조리 방법에 비해 맛의 퀄리티가 진짜 높은 편이고요. 가성비가 진짜 미쳤을 거예요. 이거 하나는 장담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확답하면은 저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죠. 여기서 끝내도 되긴 하는데 시식 좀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먹고 시식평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맛 평가하기도 애매한데 냉채가 뭐 냉채지. 맛있는 냉채예요. 맛있어요. 밖에서 사 먹는 그 맛 그대로 나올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